안녕하세요. 벅스웰 골든 애니버셔리예요. 줄기가 가녀리고 중심 목대가 없고 다목대로 자라고 있네요. 이런 애매한 수형으로 어떻게 외목대를 만들까요? 먼저 아랫잎을 다 따주고요. 하나로 묶어주는 거예요. 아래도 묶어주고 위에도 묶어주고 외목대 키를 만들 만큼 줄기를 모아서 묶어주는 거지요. 저는 세 군데를 묶었어요. 그리고 동그랗게 또 자르는 거예요. 줄기를 길게 자르지 말고 짧게 자르고요. 살아있는 생장점도 모두 잘라주세요. 또 미처 자르지 못한 거는 순집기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부터 이 아이는 외목대랍니다.